경사도에 따라서 자기 자신이 여기에 놓여 있잖아요. 그럼 바로 앞에 와서 이 과연 이 로우 포인트가 어딘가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만약에 경사지에 들어가면 막 오르막 불구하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나의 이 로우 포인트를 찾아내야 돼요. 이 경사에 맞는. 이거는 왜 그러냐면 내가 매파로 치든 비둘기파로 치든 아니면은 중도파로 치든 사람마다 이 로우 포인트가 다 달라요. 혹시 이해 가셨나요? 예. 사람마다 스윙 스타일마다 자기의 이 로우 포인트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공을 어디에 놓으세요, 뭐 어떻게 하세요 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놓는 위치는 일단은 무조건 어, 기본 원칙이 있어요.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전혀 관계없어요. 일 번 원칙은 무조건 높은 곳에 놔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공을 놓는 위치는 오르막이다 그러면 공을 어디다 놓죠? 왼쪽에 놓죠. 만약에 내리막이다 그러면 오른쪽에다. 이게 발끝 내리막이면
발끝 내리막이다? 좀 가운데다.
가운데. 근데 이게 동시에 복합라인이다. 그러면 그렇죠.
오른쪽으로 좀.
내리막이면서 동시에 복합라인이다. 그러면 약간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복합인데 동시에 오르막이다. 그러면 약간 왼쪽으로 가는 거고. 이게 대원칙이에요. 그런데 모든 트러블 샷은 자기가 평소 놓는 것보다 무조건 한 개 오른쪽. 어떤 것이 됐든. 자, 만약에 이제 발끝이에요. 가운데인데, 가운데인데 한두 개, 한 개 오른쪽에 놓으라는 얘기예요, 항상. 자, 만약에 발끝 오르막이에요. 가운데가 맞죠? 근데 한 개 오른쪽에 놓으라는 얘기예요, 항상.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공을 놓는 원칙은 있는데 공을 어디에 놓는가는 우선 머릿속에 이론적으로 정확하게 무장을 하고,
로우 포인트는 내가 확인을 하더라도 그거보다 볼 하나 오른쪽에 놔라.
예, 높은 곳, 일 번은 높은 곳에, 이 번은 오른쪽에.
어, 그치. 로우 포인트를 확인하고 나서.
로우 포인트를 확인하기 전에 머릿속에 이게 총정리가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우 포인트가 나오면 거기다 놓는 거야.
당연하죠. 만약에 내가 신체적으로 뭔가 있어요. 뭔가 내가 신체적으로 다른 사람과 달라. 근데 이론적으로 그대로 일 번 높은 곳에 놓을 것, 이 번 가능한 한 오른쪽에 놓을 것, 이 두 가지 대원칙대로 놓는데 내가 막상 가서 해봤어. 로우 포인트가 다른 데야. 그러면 자기의 로우 포인트를 찾으란 얘기예요. 그런데 이걸 막무가내로 이론적으로 무장이 안 돼 그냥 로우 포인트만 경험에 의해서 찾는다 그러면 이건 뭔가 이게 그냥 무지한 거죠.
골프의 이론을 전혀 공부를 안 하고 그냥 가서 그냥 경험으로 몸으로 부딪혀서 배우는 분들이에요. 그러면 안 되고, 기본적으로 모든 트러블샷의 공의 위치는 일단 오르막이면 높은 곳에 왼쪽에 놓고, 자, 내리막이면은 다시 또 오른쪽에 놓고.
왼쪽 발 오르막에 이럴 때 무게중심은 어떻게 해요?
예, 저 보시면은 그, 자, 그럼 이제 공을 놓는 위치는 모든 트러블 샷이다. 이거는 예외 없이 전부 다 중간보다는 적어도 한 개는 오른쪽에 놔야 정상입니다. 근데 특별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그래요. 그 다음에 오르막 내리막 뭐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무조건 볼은 높은 곳에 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체중과 무관치 않은데, 자, 이렇게 지면의 슬로프를 따라서 무게, 이 골반의 각도와 이 어깨의 각도를 맞추면 자연스럽게 몸무게는 어디에 와 있어요? 오른발에 와 있죠. 이걸 그대로 인정, 이걸 그대로 인정하고 치란 얘기죠. 이게 비둘기파예요. 근데 만약에, 아, 난 이렇게 지구의 중력이 오른쪽으로 미치고 있는데 나 중력 너무 싫어. 왼쪽에 놓고 칠 거야. 그러면 이게 매파가 되는 건데, 이 방법은 매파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쓰는 게 좋다는 거죠. 항상 무조건 오십 미터 이상에서는 무조건 예외 없이 다 거의 다 비둘기예요. 근데 만약에 아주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약간 슬로프가 내려가는데 앞에 해저드야. 그럼 띄워야 되겠죠. 그냥 그대로 지면을 따라서 깔아치면 물에 빠질 일밖에 없잖아요. 이런 아주 이상한 경우. 근데 코스장은 그렇게 설계하지 않아요. 그 골탕 먹으라고 이렇게 설계하겠지만, 그렇게 설계를 하면 그 골프장 사람들이 잘 안 가요. 너무 생뚱맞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건 안 만들기 때문에 그런 예외적인 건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십 미터 이내로 들었으면 가능한 한 이것도 거의 다 비둘기파로 쳐요. 수능형으로. 근데 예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오르막인데 완 뒷핀이에요. 그러면 그대로 이게 정확하게 이거를 갖다가 높이 띄워서 하려면 거리 계산까지 해야 되는데 좀 더 까다롭단 말이죠. 그런 거리 계산을 최대한 안 하고 매파로 이렇게 거꾸로 치는 거죠. 왼쪽에 체중을 두고 칩샷처럼 박아치는 거죠. 이건 아주 특별한 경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케이블 방송에서 레슨을 할 때 이 전후예를 하나도 설명을 안 하고 어때요? 그냥 공 대충 어 그냥 놓으세요.
그치, 한 가지만 얘기할 땐 헷갈릴 수.
어디다가 아, 놓고 그냥 어떤 프로님은 요 뒤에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치라고 하고, 매로 치라고, 매파로 치라고 하고, 어떤 프로님은 비둘기파가 좋다고 하고. 그런데 매파와 비둘기파로 친다, 순응행과 역행형으로 칠 때는 응당 그 기준이 있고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때 발생된 그 원인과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면서 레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혹시 그 설명하면서 레슨하는 경우 봤나요? 없어요. 그냥 나는 이렇게 쳐. 내가 이렇게 치니까 잘 맞더라. 그런 얘기인데, 이 기준을 알고 그 다음에 로우 포인트를 찾아서 약간 소폭 변하는 건 관계없지만은 이 대원칙에서 벗어나면은 이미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거를 비둘기파로 이렇게 셋업을 하게 되면 중력이 미치기 때문에 무게의 중심은 오른쪽에 와 있는 건 너무 당연해요. 근데 어떤 프로님들은 아, 이 오른쪽에 와 있으면 결국에는 뒤로 쓰러져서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그런 레슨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이해 가셨죠? 그러면 그 대안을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대안은 뭐냐면은, 자, 보시면 또 대원칙이 있어요. 내가 오른쪽에 체중이 와 있으면 그 프로님들 얘기대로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근데 이런 것만 얘기하고 대안 얘기를 안 해요. 뭐냐? 오르막은 다 오픈 스탠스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 체중이, 아, 여기에 실려 있어도 치고 나서 어떻게 돼요? 뒤로 올 수 있어요? 올 수 있나요? 예. 그러면 여기서 대원칙이 뭐죠? 오르막은 스탠스를 오픈 스탠스를 하게 되면 아무리 뒤에 체중이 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 반대로 해볼까요? 그러면 이 스탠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자, 오르막은 자연히 우리가 비둘기파로 치게 되면은 오른쪽에 체중이 와서 그대로 만약에 이렇게 일자로 쓴 상태에서 치면은 뒤로 무너져요. 이거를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뭘로? 스탠스로. 스탠스로. 그러면 올라가는 스탠스는 전부 다 좁아요. 자, 만약에 이게 넓혀놔요. 쳐요. 다 무너져요. 근데 만약에 좁혀놔요. 스탠스를 좁혀.
무너져요? 어때요? 무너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그래도 무너져. 그러면 오픈 스탠스. 좁혀놓고 오픈 스탠스. 아무리 쳐도 무너지나요? 끄떡도 안 해요. 예. 그러면 여기에서 공은 어디에 놓을 것이며 스탠스는 어떻게 할 것이며라가 대원칙이 정해지는 거예요. 큰 원칙이. 근데 만약에 오르막인데 크로스 스탠스를 쓰고 이렇게 쪽볼을 한다. 이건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이 벌어질 가능성은 없어요. 예, 이렇게 놓고 칠 일은 안 생겨요. 예, 안 생기는 걸 굳이 상상하면서, 아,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다 무너지니까요. 여러분, 왼쪽에 놓고 치세요. 이거는, 이런 내용은 다 꺼, 그냥 꺼버리세요. 바로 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그냥 바로 꺼버리세요. 그냥. 그거는. 그거는 기본적으로 골프에 대한 그냥 공부를 안 한 거예요. 공부하고 그냥 내 경험을 전, 경험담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가셨나요? 예. 그러면 공 놓는 거에 대해서는 이해 가셨으니까 스탠스에 대해서 설명드릴까요?